감독님이 세 분을 두고 최고의 조합이라고 칭찬을 하셨는데 각각 호흡을 맞춰보니 어떤 배우였고 어떤 점이 가장 좋았나요? 자, 세 분의 호흡 어땠나요? 제훈 씨.
어땠어요?
<laughs>
<laughs>
종합 선물 세트 같았죠?
종합 선물 세트.
네.
응. 승희 씨.
저는 두 분 다 이렇게 현장에서 되게 따뜻하시고 선배미가 또 뿜뿜하시는, 너무 전 영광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로지 현장 가면 이 두 분과 함께 호흡을 맞춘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어서 저한테는 너무 따뜻한 선배님들이었습니다.
따뜻한 현장, 영광인 현장.
네. 네.
가장 선배이신 우리 제훈 씨는?
네, 아무래도 이렇게 또 셋이서 호흡을 맞춰야 되는 어떤 이야기와 장면들이 많아서 근데 어떻게 보면은 좀 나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친구들을
전혀 안 느껴지는데 무슨 말이에요?
그래요? <laughs>
맞아요.
<laughs>
삼촌 역할이지만 형.
형 같은 느낌.
예, 형같이 좀 더 친근하고 편안하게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막 좀 실없는 농담이나 장난도 많이 쳐줬는데 오히려 동생들이 많이 받아주고 그래줘서 제가 진짜 촬영할 때 더 몰입을 할 수 있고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마운 존재들이에요.
아, 이런 질문 약간 잔인할 수 있지만 승희 씨와 준상 씨, 네, 아니요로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훈 씨의 실없는 농담, 가끔은 지치기도 했다.
네.
네, 아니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예, 예, 예.
장난이, 장난이.
나 눈 감아서 못 봤어.
<laughs> 네네네.
<laughs>
아, 정말 호흡이 좋았네요. 자, 다음 질문 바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